안녕하세요. 오늘의, 오늘의 책은요, 신비아파트 뭐죠? 입체카드 만들기, 스티커 아무것도 아니고 편지 만들기, 또 편지 만들기,
다 편지 만들기가 들어있어요.
편지 만들기가 너무 많고 다른 건 조금인데 한 개씩.
자, 이제 오늘 어디를 만들 거예요? 만들어 볼까요?
네.
엄마가 이걸 일단 잘라줄게요. 가위를 사용할 때는 부모님과 함께 하세요. 그래.
엄마가 해버렸네 이미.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렇게 잘랐어요.
네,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빙빙빙 뻗어서 나서 두 개 다 했어.
여기다가 붙여주세요.
다 했어. 주세요.
이렇게 붙이고, 자, 붙여보세요.
다 만들었어요. 울룰룰룰룰.
오늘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